고린도전서 10장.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23,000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함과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가 이르는 말을 스스로 판단하라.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주의 것임이라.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할 때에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내가 말한 양심은 너희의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요. 만일 내가 감사함으로 참여하면 어찌하여 내가 감사하는 것에 대하여 비방을 받으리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할렐루야. 아멘. 또 오늘 이 새벽에 우리 교회 안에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믿음으로 자기 자신에게 고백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잘 왔다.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볼까요? 잘 왔다. 아멘. 정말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예비해 놓으신 줄 믿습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10장 말씀을 가지고 피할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 1절에 보니까요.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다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조상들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능력과 기적에 가장 가까이에 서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들은 모두 노예 생활이라는 어려움에서 출애굽이라는 굉장히 큰 은혜를 얻은 자들이었습니다. 모래와 바위만 가득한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어서 하늘에서 뚝 떨어진 만나를 먹고 반석에서 샘솟는 물을 마시면서 기적을 경험한 백성들이었죠.
그런데 성경은, 오늘 말씀은 이들을 어떻게 증언하고 있습니까? 제가 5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아멘. 왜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음에도 결국에는 멸망의 길을 걸었을까요? 7절 이후부터 그 이유가 쭉 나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우상숭배를 했고 음행에 빠졌으며 하나님을 시험했고 원망하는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지만 어느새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망각합니다. 그래서 점점 하나님의 은혜가 가볍게 치부되었습니다. 죄와 타협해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이 이런 역사를 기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역사는 우리를 비춰볼 수 있는 거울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2절 말씀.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멘. 은혜를 받았다고 해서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받은 자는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 끝이 아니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나 가까이 하면서 성화의 삶을 살고 순종으로 옷 입어야 하는 사람인 것이죠. 그랬을 때 우리는 광야에서 멸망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달리 결과적으로 이 믿음의 길을 완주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의하고 경계하도록 권면하셨습니다. 강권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그저 경고를 주는 것, 이 사람들을 혼내는 것에 머무르지 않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십니다. 오늘 말씀 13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넘어질 수 있습니다. 때로는 유혹이 너무나도 강하게 다가와서 그 유혹에 넘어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미쁘신 분, 곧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결국 우리를 그 시험 가운데 버려두지 않으시고 피할 길을 내어주시는 분이시죠. 어떤 시험이 우리에게 닥쳐올 때에 우리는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 힘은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그 어려움을 피하게 하는 능력은 무엇입니까? 세상의 지혜입니까? 세상의 부입니까? 명예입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어려운 길을 당할 때 그 어려움을 피하게 하는 능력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의지하며 기도하는 것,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그 말씀으로 우리가 매일매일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이 믿음의 경주를 함께 걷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인 믿음의 공동체가 바로 그 힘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험을 만날 때에 두려움으로 그저 매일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은혜 안에서 깨어있고 담대하게 걸어가는 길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시험 가운데도 피할 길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길이 있는데도 애써 외면하지 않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바울은 이러한 우상숭배에서 벗어나라는 말을 전하면서 이 10장의 결론으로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도전을 줍니다. 오늘 말씀 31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 아주 잘 아는 말씀입니다. 31절 말씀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우리가 지지난주 오후 예배 때 그 최연아 선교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무엇을 배웠습니까? 나의 영광을 사는지 아니면 정말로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지 말씀을 통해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 성도라는 사람이 살아가는 삶의 기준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종의 신분에서 해방되어 자유를 얻은 사람들이지만 그 자유는 내 만족만을 위한 자유가 아닙니다. 내 이웃과 형제를 살리고 공동체를 세워나가고 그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사용하는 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자유인 것이죠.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과 같이 우리는 강하지 않습니다. 수많은 유혹에 넘어지고 또 쓰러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에 넘어지지 않을 수 있고, 혹시 넘어지더라도 신실하신 주님의 그 손을 의지하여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피할 길을 내시는 하나님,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걷는 길은 결국 넘어지는 길, 아예 주저앉는 길, 실패하는 길이 아니라 완주하는 길, 승리하는 길이 될 줄 믿습니다. 그 길을 걸어가기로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길에서 완주하는 자, 승리하는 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모든 시험을 이기고 피할 길을 어제와 똑같이 오늘도 또 내일도 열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간절히 올려드리는 기도로 내 입술의 찬양의 고백으로 시험을 이기고 넘어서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